안녕하세요. 임시연의 여행다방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제가 논산에 나왔습니다. 이 논산에 요즘에 배롱꽃이 한참 피어서 많은 사람들이 논산을 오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이 논산에 있는 종학당 그리고 또 명재고택을 비롯해서 몇 곳을 돌아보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 날씨가 이렇게 무척 더운 이 여름에 피는 꽃이 바로 이 붉은색의 배롱나무 꽃인데요. 이 꽃은 이 한옥과 더군다나 더 절묘하게 잘 어울리기 때문에 이런 고택이나 서원 이런 곳과의 풍경이 아주 예쁜 곳이죠. 자, 날씨는 덥지만 이 예쁜 배롱나무 꽃 그리고 또 이 고택의 우아함 이런 풍경들 함께 돌아보시기 바랍니다. 배롱나무꽃은 한창 더운 여름 7월에서 9월까지 약 100일 동안 핀다 해서 목백일홍이라 불리는 꽃입니다. 우리나라에서 이 배롱나무꽃이 피어서 이 유명한 여행지들이 많은데요. 대표적으로 전남 진도의 운림산방, 그리고 담양의 명옥헌과 소쇄원, 또 이런 곳들을 비롯해서 또 우리나라의 서원이나 정원 이런 곳들의 이 배롱나무꽃을 볼 수 있습니다.
종학당은 조선 중기에 윤순거라는 사람이 1643년, 그러니까 인조 때예요. 파평 윤씨 문중의 이 자녀 교육을 위해서 세운 합숙 교육장입니다. 1910년 한일합방 이후에는 이 신교육제도의 도입 때문에 잠시 폐쇄가 되기도 했었는데요. 이후로는 또 화재로 인해서 건물이 다 소실이 됐어요. 그래서 1970년대에 이 현재의 종학당을 재건축하게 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현재 남아있는 건물은 종학당이 있고 또 바로 뒤편에 정수루, 그리고 또 바로 뒤편에 있는 백록당, 이렇게 세 건물이 남아있는데, 이 정수루는 학문을 토론하고 또 시문학을 짓던 용도로 쓰였고요. 그리고 정수루 남쪽에 있는 이 교육장은 이 해마다 여름이면 파평 윤씨 자녀들이 예절 교육을 받는 곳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인지 이 파평 윤씨 집안에서는 조선시대에 이 문과 급제자가 300명이 넘었고, 또 우리가 아주 잘 알고 있는 역사 속의 인물 아시죠? 이 명종을 수렴청정하면서 권력을 쥐락펴락했었던 문정황후, 이런 분들이 다 이 파평 윤씨의 집안이라고 하네요.
자, 두 번째는 명재고택입니다. 이곳은 조선 숙종 때 학자였던 명제 윤증의 집입니다. 자, 이분은 이 서인이 노론과 소론으로 나뉘어서 논쟁을 할 때 이 소론의 영수로 추대가 되었던 분인데요. 벼슬을 거의 나가지 않았던 분으로 알려진 분이세요. 자, 그리고 이 명재고택은 이 완만한 경사지에 있는데 집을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굉장히 부드럽고요. 그리고 뒤에는 산도 있고 또 숲도 울창하고 또 이 인공 연못도 있고 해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잘 꾸며진 그런 집처럼 보여요. 그래서 현재는 이곳을 그 한옥 민박도 하고요. 체험을 하는 그런 공간으로 쓰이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그런데 무엇보다 지금 같은 이 8월에는 배롱꽃이 붉게 피어서 사람들의 발길을 끌고 있죠. 자, 여러분들도 이 논산에 가시면은 이 명재고택도 조금 전에 보셨던 종학당과 이 연계해서 꼭 한번 돌아보세요. 저도 이번에 처음 가게 됐었는데 이 명재고택이 참 마음을 끌더라고요. 그리고 저 위에 있는 구릉에서 보는 장독대와 집의 전체적인 풍경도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.
돈암서원은 주차장에서 한 200m 정도를 걸어가야 됩니다. 앞에 표시가 있기 때문에 쉽게 찾으실 수 있어요. 홍살문을 지나서 서원으로 들어갑니다. 돈암서원은 제가 봤던 서원 중에서 가장 크지 않을까 싶어요. 부지가 상당히 넓고 그 다음에 건물들도 아주 여러 동이 있습니다. 이 돈암서원은 충청도의 대표적인 서원입니다. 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가 된 9개의 서원 중에 하나거든요. 이 9개 중에는 병산서원도 있고 저희가 들어봤던 서원들이 9개가 있습니다. 그리고 1634년에 이 사계 김장생 선생이 이 학문을 기르기 위해서 세운 조선시대 성리학 교육기관입니다. 이곳은 논산 여행할 때 사실 여러분들 잘 가지 않는 곳인데 이 여름에 배롱나무 꽃이나 피었을 때 사람들이 좀 오는 곳인데요. 오늘도 몇 곳을 돌아다녔는데 이 돈암서원만 해도 사람이 오지 않아요. 그렇게 좀 한적한 곳입니다. 이 사계 김장생 선생이 돌아가시고 나서 3년 후에 1634년에 충청도 연산현 임리에 창건을 했는데요. 창건 당시에는 김장생을 주향으로 모셨던 서원입니다.
네, 이곳은 그 조선 말에 그 서원 철폐령이 있었잖아요. 그때에도 철폐가 되지 않고 보존이 되었던 서원이기도 합니다. 근데 여기 그 원래 있던 자리가 이 지대가 낮아서 홍수 때면은 물이 차올랐대요. 그래서 지금의 현재 이 자리로 서원을 옮겼다고 합니다. 이 돈암서원은 꽃담이 유명합니다. 이 꽃담장은 본래 궁궐 같은 공간에서 연출되는 독특한 전통 담장인데요. 이 숭례사를 둘러싼 꽃담장은 이곳이 특별한 공간임을 알려준다고 합니다. 자, 마지막 충곡서원은 1692년 숙종 때 세워진 서원입니다. 처음에는 사육신인 성삼문, 이계, 박팽년 이런 분들의 위패를 모신 사당으로 출발을 했는데요. 그때는 이제 육신서원이라고 불렸거든요. 근데 이후에 백제의 계백장군과 또 이 고장의 선비 김익겸을 모시면서 팔현서원이라고 불렸다고 합니다. 지금은 이제 모두 18분의 위패를 모시고 있어요. 굉장히 서원 중에서는 또 아주 거장들을 모시고 있는 거죠. 대부분 이 고장의 이름난 유학자의 제자거나 또 후손들이고 또 이 충절, 또 효행이 뛰어난 인물들입니다. 위패는 계백장군을 중심으로 해서 사육신을 나란히 봉안하고 있는 서원입니다. 자, 이번 논산에서 배롱꽃을 봤는데 이번 여행지 중에서 여기 충곡서원이 제일 잘 폈네요. 자, 이번 시간에는 논산의 배롱꽃을 테마로 해서 여행을 한번 해봤습니다. 첫 번째 종학당, 이 파평 윤씨의 이 교육기관이죠. 그런 거가 있는 것도 저도 처음 알았기도 했는데 또 배롱꽃도 그렇게 또 유명한지도 몰랐어요. 올해 보니까 특히나 이 논산에 배롱꽃을 스팟으로 해서 또 다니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. 자, 아무튼 이 배롱꽃은 가장 더운 여름에 피는 꽃입니다. 붉은색이 아주 화사하고 이 고풍스러운 또 서원이나 이런 기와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곳이었는데요. 날씨가 덥기는 하지만 여름에 또 어떤 주제가 또 딱히 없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혹시 관심이 있으시면 이번 여행지 참고하시고 다음에 또 한번 와보시기 바랍니다. 이번 시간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 여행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